아, 미치겠네. 아, 도대체 연락이 언제 오는 거야? 오늘 온다고 했잖아. 합격이야, 불합격이야. 아, 이번엔 붙어야 되는데. 아, 씨. 어, 어, 왔어. 어. 자, 확인해보자. 어? 하나, 둘, 셋! 아, 씨. 아, 또 떨어졌네. 일주일 꼬박 기다리게 해놓고 또 떨어졌어. 사람을 뽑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채용 방식에 문제가 있는 거야. 나한테 문제, 나한테 문제가 없지. 그래, 응. 맞아. 하, 답답해 죽겠다.
뭐하냐? 비 맞은 개마냥 궁시렁거리고 있어. 이런 씨. 오, 한 대 치겠는데. 어.
그래, 어? 피똥 한번 싸보자.
어, 그래, 싸보자. 어디 한번. 어디. 야, 너 합격 문자 어떻게 했어? 이거야?
에이씨, 야, 넌 여자를 찾는 거야, 고양이를 찾는 거야? 하나만 해. 사람 불러냈으면 본론부터 얘기하고.
참, 이게 형님한테. 야, 네가 이러니까 내 동생은 어림도 없는 거야.
아, 그러세요?
알겠어?
야, 한 번 본 여자 꽁매 쫓아다니는 너는 넌 될 것 같아? 이 호구 자식아!
호구?
야우, 야, 너 진짜 죽으시냐? 야, 너
야, 너 아, 아, 아. 저, 저, 저기요. 네? 저 알죠? 저 있잖아요. 그때 그 전단지. 와, 여기서 만나다니. 아, 정말 반갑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보기가 힘들었어요?
네?
걱정했어요.
뭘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아, 그게 아, 저도 잘, 잘 모르겠어요. 아, 어느새 여기 와 있거든요. 그것도 매일. 아, 왜 있잖아요. 어, 그 자석의 N극과 S극끼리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가도 막 서로 이끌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난 거 아닐까요?
네?
<laughs> 나 어쩌죠?
뭐가 어째요?
아니, 지금껏 얘기했잖아요.
무슨 말인지 바빠서 먼저 가볼게요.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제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어, 시간이 몇이지? 어, 어, 십 분? 네, 일 분. 어, 삼 분.
딱 삼 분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요. 어, 그러니까요. 아, 아, 미치겠네.
아니, 다짜고짜 이러시면 어떡, 어떡해요.
아, 네?
아, 혹시 아무 여자한테나 이렇게 들이대시는 거 아니에요?
네?
상습범 같은데.
상습범이요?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아, 펄쩍 뛰는 게 이상하네요.
아니,
아, 혹 들킨 사람처럼 놀라잖아요.
아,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 저 나쁜 놈 아니에요. 어, 어 맞다. 그때 그 전단지, 그 고양이 차는 전단지 보셨잖아요. 아, 제가 얼마나 의리 있고 착한 놈인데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근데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 아니요, 남자친구.
네?
<laughs> 나 어때요?
뭐가 어때요?
아니, 지금껏 얘기했잖아요.
아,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요.
아니, 나 어때요?
뭐가 어때요?
아니, 지금껏 얘기했잖아요.
전 바빠서 이만.
아니요, 저 저기요, 잠시만요.
야, 야, 야!
저 박승규라고 하고요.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저 스물일곱 살이요. 박승규야. 아, 나와, 저기요, 저 전단지, 저 전단지. 아, 한심한 놈 저거. 아유, 꼴보기 싫어. 아.
우와, 아저씨 멋져요.
감사합니다, 아가씨.
소리가 너무 좋아요, 아저씨. 그 악기 이름 뭐예요, 아저씨?
아, 이건 색소폰이랍니다.
아하, 근데 아저씨 전 처음 봐요.
뭐를?
아저씨처럼 나이든 버스커요.
나도 버스커? 그럼 우리 공 아가씨도 버스킹을 해보셨는가?
네.
혹시 노래?
아니요. 전 이거죠.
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지? 와, 대단한데? 혹시 광진문화원에서 배웠는가?
아니요. 전 배우러 다니지 않아도 다 칠 수 있어요.
우와, 그럼 유전인가 보네. 와, 이거 정말 부러운데?
몰라요. 교통사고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늦둥이로 태어난 전 기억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언니가 엄마예요. 근데 우리 언니도 꼭 아저씨 같다니까요. <laughs> 저는요, 아이돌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언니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어요.
와, 그럼 이거 미리 받아둬야겠는걸?
뭘요?
여기에 사인을.
<laughs> 우리 버스킹팀 다락에 넣어드려야겠네요. 대박.
와, 버스킹 달아? 거기에 가능성 있습니까? 음, 그럼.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댄스 신동을 꿈꾸는 아저씨 또 봐요.
어, 그참 전할 때 난 뭐했지? 꿈을 꾸자. 꿈 좋지. 꿈은 꾸라고 있는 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거 잠깐만. 어, 너?
며칠 전에 비슷한 사람 봤다 했더니 맞지, 강희주?
이, 이영준. 영준이 맞지?
맞아.
야, 너 여기 왜 있어? 이게 얼마만이야?
그러니까요. 우리 한 칠 년 만인가?
아, 칠
<laughs> 아, 나 근무하는 공방이 이 근처예요.
공방? 야, 너 그러면 학교 다닐 때 하고 싶어 했던 그, 아, 그, 그 뭐였지?
가구 디자인 하고 있어요.
와, 야, 잘 됐다.
어, 선배도 아직 여전하신데요? 아무한테나 이런 거 막 나눠주고. 기억나요? 옛날에 동아리 가입하라고 나한테 이런 종이 들이밀고는 이름 적으라 그랬잖아요.
아, 그랬었지, 참. 너 그때는 완전히 어리버리 병아리 신입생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너 좀 멋있어졌다.
아, <laughs> 선배도 여전한데요?
아, 이거? 아, 아, 멋있냐? 왜? 너, 너도 해볼래?
그럴까?
야, 야, 그냥 줘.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야, 줘. 야, 줘, 빨리! 아, 야! 야, 이게 made by 강희주. 세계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레어템이라서.
음.
아, 이거 그거보다 공방이 근처면 뭐 집도 이 근처야? 너 결혼은 했어?
<laughs> 아, 아직이요. 그런 선배는?
나.
집은 이 근처예요?
어, 아유, 집은 근처고.
어머, 결혼했어요?
어, 지은아.
선배 딸?
아니야, 동생이야. 지은아 인사해. 언니 대학교 후배.
안녕하세요. 강지은이라고 합니다. 그때 우리 언니 좋아했어요?
야, 강지은!
선배 동생 맞네. 지은이 몇 살?
열세 살이야. 이제 중학생 올라가.
언니, 나도 입 있거든? 이제 곧 중딩이죠.
중학생? 와, 지은이 되게 똑부러진다.
오빠, 그럼 우리 어디 조용히 가서 딸기 우유 한 빨 따시죠.
선배 걱정 없겠다. 저기요, 한 팔 떼도 되겠어요? 두 팔 때 먹어야죠.
야야야, 니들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해?
비밀! 뭐가? 가요!
야야, 잠깐만! 야, 나 딸기 우유!
짜증나. 어. 아니 저 결혼 정보회사 것들은 도대체 어떻게 매칭을 하는 거야? 기준이 뭐야? 내 레벨이 이것이 최선이야? 어, 세상에 몇 번 몇 번을 내가 강조했는데 어, 연식이 찼으면 비주얼에도 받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세상에 어이상실 호흡곤란. 어, 릴렉스 릴렉스. 그래, 내가 체면이 있지. 참아야지. 어, 참자. 어. 아니 근데 생각할수록 참을 수가 없네. 세상에 무슨 남자가 배가 만삭이야. 어, 축 처져도 벨트가 안 보여. 어, 자기관리 제로인 남자 까치색인 나 같은 골드미스한테 두 번씩이나 폭탄을 안기다니. 어, 자존심 스크래치.
그래, 드린 돈이 얼만데. 나 고소하겠어.
아우, 짜증나. 노력 부족인 건 알지 너도. 예, 이게 최선이니? 다시 해와! 이런 의문의 현 답은? 아니, 내가 노력을 했는지 안 했는지 최선인지 아닌지 당신이 어떻게 아실까요? Are you sure? Are you sure? 샵 오늘 나 분노하는 이유. 샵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샵 슬퍼하지 말라. 놓아라 너!
아, 조민아!
짜증나. 정말 깜짝이야.
교수님 내가 자리를 비웠는데 너님은 왜 거기서 나오세요?
아니 교수님. 아, 교수님 왜 여기서 나오셔?
아, 세상에 차렷! 열중쉬어! 정신 차려!
아, 교수님 생슈라뇨.
왜?
카페인 모르세요?
어.
카페인. 요즘 이거 안 하는 사람들이 어딨다고요?
그래! 카페인! 응, 카스. 얼굴책? 인별 땡땡. 야, 내가 그런 거 모를 줄 아니? 그거 다 관종이잖아! 외로움을 못 이겨서 관계 속으로 도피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남의 인정, 남의 감탄에 옥매이는 좀비가 되지. 마치 현실처럼 착각 속에 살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환상이야. 카페인 속에 중독된 거야. Oh yeah. 카페인 라이, 카페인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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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네트워크 맘속에 마음이 충분해 너 빠져버릴 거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는 이때 에이 무슨 말씀 교수님. 아니 언제적 밥 깔고 논다는 노년 일 차 산업시대를 얘기하세요. 에스엔에스는 소통의 장소인 새로운 문명의 표준. 영역도 경계도 없는 기회의 Platform. Follow me now, follow me now. 나의 나의 흥분나네. 네트워크 위에서 꿀릴 게 없어. 좋아요는 나를 미치게 해.
허구한 날 핸드폰 확인하고 질투에 열등감에 경쟁심에 하! 카페인 라이, 카페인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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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Right now, right now. 좋아요는 나를 설레게 해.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그래 너 스펠링을 아니 플랫폼.
<laughs> 아니 갑자기 플랫폼 스펠링이요? 여기서 저 조교예요 교수님. 그러니까 그
아, 됐고! 카페인 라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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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Right now, right now. 좋아요는 나를 미치게 해.
중독에 허덕이지.
공존의 시작이죠.
인생의 낭비,
운명의 변화, 생각의 저주,
화력의 천국, 부작용 핵덩어리.
신류 Platform.
Platform. 조조.
네.
자, full shot.
네? 갑자기?
Long 다리 컷.
찰칵.
삼세 번. 동작 봐라.
찰칵.
Good.
근데 갑자기 이건 왜?
라떼 말이야. 우리 조도교처럼 나이가 먹는 거는 봐줄래야 봐줄 수가. 너 어디 가니?
아, 그럼요, 그럼요. 지당하신 말씀이시죠.
어.
예. 어, 지시하신 파일들 제가 보시기 쉽게 잘 펼쳐놓겠습니다.
야, 요즘에는 컴퓨터 파일을 보기 좋게 쫙 늘어놓는구나. 저 도망가는 동작 봐라. So lovely. 아우, 요거 요거. 아, 푸샤로 바꿔야지. 아우, 신나.